예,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박은정입니다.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 그다음 이노공 전 법무차관에 대해서 직권남용 등으로 고발하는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이 고발은 추미애 법사위원장, 그리고 법사위원인 저, 그리고 민주당 법률위원회 부위원장인 김규현 변호사와 함께 고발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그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부득이 참석하지 못하셨고 김규현 부위원장과 함께 참석했습니다. 김규현 변호사를 소개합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지난 12월 28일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이 종료되면서 윤석열이 대통령 재직 시절 저지른 비위에 대해서 수사한 3개 특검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3대 특검에서 미처 밝혀내지 못한 수많은 비위들이 산적해 있어 2차 종합특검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3대 특검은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나선 이후에 범죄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가 검찰총장 시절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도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추미애 법사위원장과 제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검찰총장 시절 저지른 판사 사찰 문건 배포 행위, 한동훈 전 검사장의 채널A 검언유착 사건에 대한 감찰 및 수사 방해 행위에 대해 직권남용 혐의로, 이러한 비위에 대한 징계소송에서 패소할 결심으로 상고 포기한 이노공 전 법무부 차관에 대해 직권남용 및 직무유기 혐의로 국가수사본부에 고발합니다.
윤석열은 검찰총장 시절 정치인 등 관련 등 주요 사건 재판부 판사들에 대해 출신학교, 가족관계와 세평, 정치적 성향, 특정 연구회 가입 여부, 물의 야기 여부 등 개인정보와 판결 성향을 정리한 판사 사찰 문건을 배포하도록 지시하였습니다. 이는 명백히 사법부의 독립을 침해하고 검찰총장의 권한을 사적으로 남용한 행위입니다. 또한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은 측근인 한동훈 전 검사장의 채널A 검언유착 사건에 대해 대검 감찰부가 감찰을 개시하자 감찰을 중단하게 하고 수사를 방해하기 위하여 전문 수사자문단 소집을 강행하는 등 검찰권을 사유화하였습니다. 당시 법무부 장관이었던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이러한 행위들에 대하여 감찰을 지시하였고 당시 법무부 감찰 담당관이었던 박은정 의원이 감찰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윤석열에게 정직 2개월의 징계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윤석열은 이 징계에 불복해 징계 취소 소송을 제기했지만 1심 법원은 위 징계 사유의 핵심 내용이 대부분 사실임을 인정하고 면직 이상의 징계도 가능하다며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이 대통령에 당선되고 법무부를 장악하면서 이른바 패소할 결심이 시작되었습니다. 윤석열은 자신의 최측근이었던 한동훈을 법무부 장관에 임명했고 자신과 인연이 있는 이노공을 법무부 차관에 임명했습니다. 이후 법무부는 1심에서 승소를 이끌었던 기존 소송 대리인을 전격 교체했습니다. 새로 선임된 대리인들은 증인 신청을 하지 않았고 준비서면 제출을 지연하고 윤석열 측이 70분간 증인 신문을 할 때 법무부는 7분 만에 신문을 마무리하는 등 사실상 제대로 된 변론을 포기했습니다. 재판부가 법무부 대리인에게 질문의 요지가 무엇인지 모르겠다, 요령 있게 물어보라고 질타할 정도였습니다. 그 결과 2심에서는 패소하였고 법무부는 상고조차 하지 않은 채 이를 포기하며 판결이 그대로 확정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이 끝내 징계를 피할 수는 있었을지 모르지만 형사 책임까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2심 판결 또한 절차적 쟁점만을 판단했을 뿐이고 1심 판결에서 인정하였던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판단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법무부의 패소할 결심으로 묻혀버린 윤석열의 비위를 사법적으로 바로잡기 위해 윤석열 전 대통령과 이노공 전 차관에 대해 고발을 합니다. 국수본은 공소시효가 만료되기 전에 조속히 수사하여 이들과 관련자들을 기소할 것을 촉구합니다.
지난 윤석열 검찰 내란 정권을 겪으면서 무소불위의 검찰권을 그대로 두고서는 내란을 청산을 하지 못하고 반쪽짜리 청산에 불과하다는 것을 국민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검찰청 폐지에 수반된 공소청법과 중수청법 등 검찰개혁 입법을 하루라도 빨리 마무리하여 지난 추운 겨울 응원봉을 들었던 광장 시민들의 염원에 답해야 합니다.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의 검찰개혁의 골든타임이 놓치지 않고 검찰개혁을 완수할 수 있도록 깨어있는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